오늘도, 오늘도? 나인하세요 <목소리> 어? Hello everyone! Welcome to d i e 안녕하세요! 오늘도 저와 함께 새로운 작품 배워볼까요? 오늘 배울 작품은 임영웅 가수님의 신곡 순간을 영원처럼 입니다. 노랫말이 너무 가슴에 와 닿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요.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시죠. One, two, three, eight, four, f i v Stay good! One, two, three. one.